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침에 볏짚이엉을 이렇게 만들어서 지붕에 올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처마 상태를 이렇게 1단계로 한 줄 이엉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엉을 이렇게 덧대서 덮게 되면은 지붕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게 이제 처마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지붕이 더 넓게 되면은 위에다 또 이엉을 덧대서 덮게 되면은 넓은 지붕도 초가집 지붕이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볏짚이엉을 조금 전의 것과 반대 방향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벼 이삭이 붙었던 방향이 땅바닥을 향하게 설치를 하고 엮어진 부분을 지붕 용고새 방향으로 설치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엉을 덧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지금 이엉이 이렇게 엮어졌는데 여기가 보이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바닥을 향하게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겹쳐지게 초가집 지붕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 설치한 무늬가 반대 방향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설치를 해야지 정상적인 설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붕이 두껍게 하려면 이렇게 겹쳐서 덧대서 올리면 되고, 넓은 지붕은 더 위로 또 하나의 볏짚이엉을 이어서 이렇게 넓은 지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더 높은 방향으로 갈수록에 계속 덧대면은 넓은 지붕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은 두 가지로 지붕을 올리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렸는데요. 인테리어 설치하는 방법은 제일 먼저 설치한 방법이 좋고, 지금 보시는 방향으로 설치하는 것은 실외에 설치하는 초가집 지붕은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 다 설치가 되면은 이 부분을 가지런하게 잘라주거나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설치해 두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오늘은 볏짚이엉을 이렇게 올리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현장에 설치할 이엉이 실내용인지 실외용인지 알려주시면 저희가 현장에 알맞게 설치할 수 있도록 이엉을 제작해 드립니다. 물론 맨 위에는 상단부에 올리는 용고새 이엉이 필요한데요. 그 용고새 이엉은 이렇게 시옷자형으로 생겨져 있어서 여기다 올리면 저쪽 방향으로도 물이 흐르고 빗물이 또 이쪽 방향으로 흐를 수 있게 지붕 마감재가 되는 것이 용고새 이엉입니다.
오늘은 마당에 설치해 놓고 여러분들께 이엉이 이렇게 설치된다는 것까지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서 여러분들께 이엉을 판매하는 곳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 주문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